20분 안에 행정법 이걸 다 풀 순 없으니까 이거 해서 OX부터 가자. 그딴 거 없고요. 그딴 거 예 맞고요. 무작위 위법 확인 소송 취소 제소 기경 이거 아니고요. <clears throat> 민사 잘못 제기 아니야. 맞아. 이송해야지. 증표 뭐 맞죠? 당연히 당연한 얘기들을 그냥 이제 그냥 넘어가면 돼요. 뭐가 당연해요? 뭐 잘 모르겠어요. 네, 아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난 지금 바빠가지고 이거 1분 안에 컷해야 돼 지금 OX를. 뭐야, 인용하는 내용의 재결로. 예 맞아요. 그냥 맞다. 정부 취소 정치처분 15번 1내 대법원에 소를 제기할 수 있다. <laughs> 15일이냐? 아 씨발 15일이었나? 20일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20일이었나? 15일이었나? <clears throat> 이거 시정이 15일이 맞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치사무에 대해서 위법하다고 지랄하면 15일이 맞는 걸로 알아요. 아님 말고. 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 그냥 이런 거 넘어가 그냥. 오케이. 사실행위죠? 법률행위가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폐기물 수거 사실행위입니다. 그냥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고양된 일반 상권 맞아. <clears throat> 뭐 이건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가게가 있어. 근데 가게 앞에 이제 우리 가판대 이렇게 세워놓잖아. 가판대 이렇게 뭐 이거 불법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래도 뭐 막 이 시민들의 통행을 정말 방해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뭐 요번 가게를 걸쳐가지고 막 이렇게 했다 해봐. 그러면 이 정도는 고양된 일반 상권이 보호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냥 의견이고요. 뭐 맞다 틀리다는 모르겠어. 가자. 아 씨발 왜 이렇게 많이 틀렸냐? 뭐 많이 틀릴 수도 있지 뭐. 뭐야 제한 없. 아 준용이 되는구나. 아 준용 되네. 아 이거 몰라. 이거구나. 제소기간 없는 건 줄 알았다. 오케이. 5번 증표를 제시하면서 뭐야? 증표를 제시하면서 맞잖아. 아 구두로도 안, 아 구두는 안 돼? 몰랐어. 몰랐어요. 이건 확실히 모르는 거. 오케이. 보자. <clears throat> 대상이 되지 않, 아 씨발. 아 진짜 계열받네. 이런 게 이제 짜증난다는 거야. 이게 이런 귀찮아요. 이게 문제 같지도 않은 문제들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런 거 국가직 지방직 이런 데는 잘 봐야 돼 꼼꼼하게. 그래갖고 나같이 시간 없는 사람은 이거 못해요. 시정명령 취소 정지 처분이구나. 아, 오케이. 이것도 몰랐어. 3개 정도 틀렸네. 괜찮아요. 뭐 어제는 만점 맞았잖아. 30개 만점 맞았으면 된 거지 뭐. 준용된다. 준용되는 건데 이거 뭐 구두로 이거 맞고 이거 내가 이것만 수정할게요. 이거 한 코스 이 지랄한다니까 꼭. 귀찮게. 이거 뭐였지? 이거는 5였지? 내가 이거 시정명령 오케이. 됐어 됐어. 3개 오케이. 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일일 문제 가보자. 맞고 행정상 입법 하는 거. 이거 뭐 개소리야. 집행령 맞아. 죄송. 야, 법제처장이 어떻게 갔냐? 트리브가 3년간 5년이에요? 아, 틀린 거 고르는 거니 혹시? 아, 옳은 거구나. 네, 이거 옳은 겁니다. 다행이다. 바로 답이 있었네. 행결처분 맞죠? 그때부터 조례를 정할 수 있어요. 이거야. 3번. 20일 내라고? 아, 이런 게 이제 난 이게 좀 어려워. 아까는 이게 15일이었잖아. 상위는 15일이고 지방 그 수평은 20인가 보네. 진짜 좀 헷갈린다. 아, 몰라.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 오케이. 5번. 오케이. 이거 나 잘 맨날 나왔던 문제다. 틀리면 안 된다. 이게 둘 다 이게 달라요. 이게 정말 웃긴 게 이게 공고의 그 기준이 다릅니다. 하나는 5일이고 하나는 14일인데 뭐가 5일일까요? 이게 5일이고요. 이게 14일입니다. 특정인에 대해서 공고하는 건 14일이고요. 그 다음에 그냥 전체 일반 공고, 일반 고시는 5일입니다. 근데 안 나왔냐? 여가부 뭐야? 이거? 이딴 거 이제 틀린 거예요. 딱. 이걸 외우지 않고 이거 알지 않고서는 이거 모르지. 이거는 뭐 되게 당연한 얘기고. 한 곳 될 수 없고 맞고. 아, 그런 거. 그래서 요거죠. 맞나? 잠깐만. <clears throat> 이거 인터넷에도 공고가 있는데 이거 아마 인터넷에도 게시하여야 한다 할 거야. 그래서 틀린 걸걸? 아, 씨발, 알았어. 야, 따릉이 시간 다 됐대. 아, 씨, 빨리 가야 된다 이거. 빨리 풀어보죠. 배출시설. 뭔 개소리야 이거. 한번 이거 틀린 거고요. 부지사전 승인 허가 많이 틀릴 거야 오늘. 근데 어쩔 수 없어. 지금 10분도 안 되는 사이에 이거를 풀고 앉아, 20분, 20문제 풀고 앉아 있는 거니까. 인적사항 비공개 대상이에요. 인적사항은 비공개 대상입니다. 그냥 외우세요. 발령 당시 뭐야 이거 씨발. 뭔 개소리야 이거. 이거 옳지 않죠. 아, 이런 거 공짜 문제 감사합니다. 옳지 않은 거. 맞고. 잠깐만. 지원금 출연 맞고. 맞고. 이거 뭐야 이거 되냐? 잠깐만. 아, 나 좀 지금 야, 환수통보는 이거 대등 당사자냐? 잠깐만. 이거 대등 당사자냐? 환수는 그냥 내놔라 아니야? 그냥 계약상 환수해야 되는 의무가 있으면 그 맞긴 해. 그래서 환수는 당연히 통보하면 민사적으로 가야죠. 만약에 집 샀는데 이 새끼 계약금 잔금 안 주면 그냥 내놓으세요. 이 계약이야. 공법상 계약은 아니잖아. 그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물론 계약 그 사법상 계약이긴 하니까. 이거는 이제 공법상 계약 처분은 아니다. 이거 판단할 수 있어. 재정정 돈 내놓으라고. 돈 얼만지 가자. 지금 이제 7분 정도 남았고. 권리제한 맞냐? 맞아 맞아. 사인의 그거 해, 뭐 그건 아니죠. 딱 기관임수 한번 필요 없고. 이거 구할 수 있습니다. 끝! 휴. 잠깐만. 규칙. 이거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맞다고. 있습니다 이거. 슛! 아, 두 개. 이런 게 뭐야 이거. 아, 씨발 이게 헷갈린다. 이게 신청시. 아, 자꾸 헷갈리네 이게. 이 처분시. 처분시라는 말이 없어가지고 이게. 아씨, 이게 틀릴 게 아닌데. 이거 보자. 이거 뭔지 몰랐어 이거 뭐. 말고 있지 못하면 이거 알아야 돼? 그렇구나. 아, 이거는 아예 뭐 이거 기초적인 건데도 이게 틀렸네. 자신 있다고 했는데 좀 쪽팔리네요. 어쩔 수 없지. 근데 뭐 쪽팔린 거 뭐 어떡해. 가자. 그러면 이어서 이제 런투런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런투런은 행정법에서 요거까지 했었죠. 이거 1일 OX랑 강화까지 했는데 시간 없어갖고 엄청 빠르게 풀었거든요. 여기서는 조금 해설적인 위주로 가겠습니다. 행정소송법상 판결의 효력. 오늘도 행정학을 하고 와서 이게 좀 까먹기는 했겠지만 행정법을 한번 또 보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 실체적 위법이면은 맞아요. 허가처분 해야 됩니다. 요거예요. 요거고. 간접강제. 이거는 판결 소송법상이네. 잠깐만. 간접강제. 요건데 답이? 요겁니다. 이 간접강제. 이거 그러면 안, 이거 되나?
이게 그 입법상 부작위가 있다는 거. 뭐 약간 요런 걸 알아야 돼. 입법 부작위. 불비. 불비라고 하더라고. 부작위가 아니라 입법 불비가 있어요. 불법 아닙니다. 그렇고. 아, 빡센 거 나왔다. 경찰관 직무집행법. 어렵죠. 경찰 책임. 음. 옳은 거 구해야 되죠. 딱딱 딱 1번인가 봐. 근데 이런 게 이렇게 나오면 괜찮은데 이제 책임 문제로 들어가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경찰 책임. 어우, 나 어렵더라고. 용어가 아직도 정립이 안 됐어. 그 경찰 책임 라인이랑 그 다음에 그 지방자치단체 의회랑 이제 장 거부권 행사하는 그 명령 불복종 약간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조례 그 제2 뭐 이런 거 이제 좀 그게 좀 아직 안 됐어요. 당연한 거죠. 넘어가고 가구제. 좀 보자. 안 되고 안 되고. 부정지 원칙 아시죠? 뭐 그 정도는 알 거고. 이거는 당연. <laughs> 아, 이거 너무 그 문제 감사하게 나왔다. 몇 급이냐? 아, 경찰직. 아, 감사합니다. 아, 요런 거 이제요. 딱, 딱, 딱. 어디야? 없거든요? 법률상이 없어. 그래서 손해배상으로 가야 됩니다. 네? 뭔 소리야 이게. 근데 있어요. 사실 있음. <laughs> 사실 있습니다. 예. 아, 있어요. 소위 <laughs> 개고처분의 실수로 법률상 있겠지 뭐. 음, 아닌가? 가보자. 나 기억에 잘 정확하게 나진 않는데 뭐 있나봐. 이거 네 개 다 그냥 없다고 하고 정답 없으면 하고 싶은데 그나마 뭐 확실한 게 저거니까, 아니, 불확실한 게 저거니까 나머지는 다 확실하고. 어, 맞고요. 문자 별도. 이게 적절하지 않죠. 부담의 행위와 그다음에 부담, 그러니까 부담의 조건을 제시한, 아니지. 자, 좀 쉽게 설명하자. 그러니까 법령과 부담은 부담의 이행은 자체는 별개예요. 음. 부담을 이행하든 안 하든 법령의 집행에는 영향이 없고, 법령이 위법하든 아니든 부담으로 인해서 집행된 뭐 사법상 권리 그런 거는 이제 아예 의미가 없다는 점. 자 보자. 불고지 맞죠? 어, 맞아. 맞죠? 어. 형성력. 예? 형성력이 무엇인지? 어.
이게 뭐지? 난 형성력을 형법에서 들어보고 처음 보는데? 이거 잠깐만. 그러니까 그냥 까먹은 건데 형성력에 대한 규정이 뭐야? 아니 근데 이게 형성력에 반대되는 말은 뭐야 그러면? 그 반대 개념으로 쓸 수 있는 거 뭐지? 잘 모르겠네. 일단 적어는 둡시다. 일단 이때는 이제 시간이 좀 여유가 되니까 마음의 안정을 찾았으니까 조금 이제 강화. 강화 몇이야? 6번. 그 다음에 아까 뭐야? 몇 번이야? 난 몇 번이야? 4번. 6번 이거 뭐지? 형성력 잠깐만. 불고지는 무조건 180일이에요. <clears throat> 잠깐만 2번인가? 갑자기 2번이 헷갈려. 큰일이군. 큰일이야. 아, 이게 이런 문장이 난 이제 계속 헷갈린다는 게 이게 되게 쉬운 문장인데 아직 못 외우겠어요. 이런 거. 오히려 이런 걸 못 외우겠어. 좀 복잡한 건 더 약간 좀 들어오는데 당사자가 주장하지 아니한 사실에 대해서 심리할 수 있다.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 되나? 판단을 할 수 있는 것 같아. 사실관계 판단이랑 그런 거는 되는데 요건, 형식 뭐 이런 거 그 주절 형래는 파악이 될 것 같은데 뭐 그 외에는 안 될 것 같은데요. 맞고 막 이거는 되거든요. 근데 독립하여 별개 효과를 가져오긴 하는데 하자의 승계가 긍정됨. 이게 이렇게 잘 외워둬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거 2번 잘 알아둬야 되죠. 이거 절차하자는 절, 취. 절차하자는 취소 가능이기 때문에 불가쟁력 있으면은 뭐 무효가 아닙니다. 슛! 다음. 취소사유 맞고요. 이건 뭔 소리냐? 잠깐만. 내가 지금 이거는 중대 명백이고요. 이거는 합계, 이거 따로 해야죠. 따로 해줘야 되는데. 뭐 맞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불리한 거는 이제 여기로 끝나는 거예요. 마지막 날에 말일의 끝. 말일로 만료. 공휴일 산입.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런 문제는 그냥 불리하면 산입, 안 불리하면, 그러니까 유리하면 뭐 이게 기간을 길게, 불리하면 짧게, 뭐 예외적으로 법령이 다르게 정하고 있는 경우는 예외. 이게 민법상 기본 원리거든요. 잘 민법을 준용하기 때문에 뭐 그렇습니다. 요런 게 이제 틀린 거고. 뭐야, 이런 거는 이제 인정할 수 있는, 이거는 유명한 판례인 것 같아요. 이거는 잘 외워둬요. 나도 많이 틀렸었는데. 그쵸? 요거는 이제 김포항공도 이거 외워요. 이 사례별로 잘 외웠다는 이제 외웠냐 아니냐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그렇네요. 예. 슛! 아니 뭐 이렇게 많이 틀렸다고? 오늘 좀 안, 아 그래? 그렇구나. 아니 나는 뭐 이거 맨날 이런 판례를 보면은 별도로 이제 해야 상당한 이행기간 포함 안 됐다는 판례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아니 뭐 이게 좀 여러 가지 내가 내 기억이랑 상반되는 것들이 좀 많아. 그래가지고 잘 이게, 아니 나는 이제 계고를 보면은요, 이게 맨날 이 상당한 이행 기간은 뭐 별도로 이제 계고서에 그 기재하여야 된다 이런 게 많았는데, 한번 계고 판례를 볼까? 계고 이행기간 판례 이렇게 한번 볼까? 모르겠어. 뭐 여러 가지 많네요. 이 문세영님의 변호사를 이거 한번 볼까? 이 문세영 변호사님의 이거 한번. 아, 행정사님이구나. 죄송합니다. 아유 남의 변호사랜다. 아이, 위에 가봐. 이런 일실적 이런 거 말고 계고 어디 갔어? 계고가 없냐? 아니, 위에 있나? 아, 이거 이행강제금 말고 계고는 이행강제금이 문제이기도 한데. 아, 이건 알거든요. 이런 건 당연히 알지. 이거 이행기간 뭐 없냐? 이거 이행기간, 자진철거 기간. 이게 물어봤네 아예. 이 변호사 이거 카페 분 같은데 이제? 아, 아니 행정법 하시는 분들이구나. 들어봐봐. 모르겠다 씨발. 아, 이게 이해가 잘 안 가네 이게. 그냥 잘 이해가 안 가. 우리 써니 아주 훌륭한 분.
뭐 그렇대요. 그냥 외우자고. 이걸 뭐 이해하려고 하지 마. 내가 행정법 뭐 5급 지금 뭐 본 것도 아니고 그냥 이해하려고 하지 말자고. 뭐 그렇대. 어 상당 이행 기간이 있으시대. 뭐 그러대. 그렇대. 어 뭐 그냥 그렇다고 하고 뭐 가는 거지 뭐. 뭐 알빤가? 사실 7급은 딱 그냥 이래도 돼요. 그냥 알빤가? 뭐 그렇대. 아 그렇대. 당사자. 아 그래? 부가가치세는 당사자 맞지. 어. 근데 잠깐만, 고지서 송달이 왜 무효야? 아 뭐 그렇대. 어. 아 그렇대. 절차적 하자인 것 같은데 뭐 그렇대요. 어. 한번 가자. 어.